안녕하세요, 김만세입니다. 오늘은 재미없는 시리즈를 다시 한번 이어가 볼까 생각이 돼요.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은 지금 제가 네이버에서 테마 쪽을 자주 보는데요. 선생님들 그거 아세요? 테마는 항상 달라진다. 그러나 안에 있는 종목은 회사가 같다. 같다? 발음이 안 되냐. 같다. 그런데 but 회사는 망한다. 인수합병 내지는 상폐 등등. 요 정도로 생각을 할게요. 지금 보면 제가 항상 생각하는 건데, 지금 보면은 자전거잖아요. 자전거 이거는 누구 때 떴냐면 이명박 대통령님이 자전거 좀 운동 좋아하셔갖고 하셨잖아요. 그리고 서울시장 중에 지금 돌아가신 분인데 박원순 시장님 그분 하셨을 때 자전거 타고 돌아다니니까 삼천리 주가가 이제 뛰었다는 거. 근데 보면은 재밌어요. 주도주 보면 한국석유랑 극동유화가 있는데 심지어 지금 삼천리에 생뚱맞게 이렇게 다른 게 여기 두 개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그냥 제 뇌피셜로 생각하기에 자전거가 있잖아요. 자전거가 있으면 뭐가 있겠어요? Body라는 게 몸체라고 하나요? 몸체. 자전거에 보면 철로 되어 있는 부분, 철이라고 해야 되나? 자전거 몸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리고 있는 게, 어이, 오타 났네. 자전거에서 그리고 있는 게 타이어가 있겠죠. 제가 생각할 때 타이어를 만들 때 요 두 회사가 어떤 영향을 미치니까 요렇게 포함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 네이버 주식에는 테마주가 지금 6페이지씩 있고 5개씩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8 곱하기 6페이지잖아요. 6페이지니까 48페이지가 나온단 말이지. 그러면은 48개의 테마가 있는 거고, 여기 테마는 시기에 따라 달라진다. 지금 마스크라는 테마가 없어요. 코로나 초기만 해도 마스크 테마를 이제 갖고 가는데 그 문제는 해결된 거고, 어떻게 보면 여기에 있는 부분은 어떤 거냐면 그 현 인류가 관심이 있어 하는 분야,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거를 발전시켜서 편할까라는 부분, 이 부분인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이게 거품이 아니냐? 거품 or not이시죠? Or not. 이거를 구별을 해야 피를 보지 않는다. 요게 답인 거죠. 지금 최근에 비트코인 얘기가 나오는데, 비트코인은 좀 제가 생각할 땐 지금 IT랑 비트코인 그거 다 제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제는 제가 LNG, LPG 쪽으로 지금 했는데, 그거 해서 이제 뭐 저도 돈을 벌고 했는데, 일단은 그쪽 다 제끼고 옛날 분야 있잖아요. 관심 안 갖는 분야가 오히려 더 잘 될 거다. 지금 보면 그냥 제가 찍어 볼게요. 지금 여기 보면 자전거는 뭐 할 수 있겠죠. 뭐 이제 봄철이고 하고 한데, 바이오 시밀러 이런 거 다 제껴 주시고요. 지금 이렇게 상한가 간 종목들, 뭐 많이 올라간 종목이 있는데, 인터넷 대표주 이것도 버려요. 요게 지금 잘 나가지만 요거 지금 사신 지점이 최고점일 수도 있어요. 카카오 네이버 좋은 회사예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시간이 지나면 더 올라갈 수도 있어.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게, 네이버가 엄청 비싼 주식이었는데 지금 그 가격을 어떻게 보면 주가를 떨궈 놨잖아요. 주가를 떨궜다는 게 주가가 떨어졌다는 게 아니고 그 금액 단위를 낮춰가지고 그 거래 활성화를 위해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일단은 요건 지켜주고, LPG, LNG 같은 경우에는 잘 되는 것 같고, 보톡스, 요쪽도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요거 날리고, 이런 거 코로나 이런 거 다 날리고, 비철금속 차라리 이런 거 비철금속 이런 게 낫고, 통신도 괜찮고요. 통신은 근데 SKKT는 지금 사면 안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얘네들이 5G라고 속도 빠르다고 이렇게 해놨는데 고객들이 빡쳐갖고 이거 가지고 디스하고 뭐 소송한다 막 이거 하고 있거든요. 저도 KT 쓰는데 KT 5G인데 이게 장난질하는 게 그 무제한 요금제라고, 무제한? 무제한이라는 게 이게 웃긴 게 속도 제한이라는 걸 걸어요. 뭔가 속도 제한, 뭐 5G로 하다 뭐 200메가 bps 뭐 속도 제한을 건다 이러는데, 이러면은 뭐 인터넷, 뭐 유튜브 이런 게 속도가 느려지죠? 튜브인가요? 뭐 영어만 쓰다 보니까 유튜브 속도가 저하되면 만족도가 떨어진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거를 그 비싼 걸 쓰거나 아니면은 저가 통신사로 가는데, 저는 지금 저가 통신사로 지금 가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 핸드폰 비용 한 20만원대, 많이 쓰면 20만원대까지 썼는데, 아니 이게 5G인데 속도가 겁나 느려. 그래서 오히려 어떻게 했냐면 5만원짜리 하고 차라리 5G를 추가하는 형태로 했단 말이죠. 추가하는 형태. 아니 그랬더니 속도가 만족도가 더 높아. 여기에 뭐 세네 번 충전해서 뭐 10만원 안짝으로 해버리니까, 아니 20만원보다 10만원이 더 만족도가 높으면 이게 말이 되냐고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 만약에 산다고 하면 SK, KT 사지 말고 저가 통신사 쪽으로 해서 사는 게 낫다. 지금 많이 지났네요. 일단은 여기까지만 끊고 갈게요. 그 제대열 쪽, 제대열은 이거는 옛날에도 그랬는데 이거 제대열 제대로 보관할 수 있는 데 없어요. 이게, 아, 그렇죠. 그 메이저 회사들 정도는 될 것 같아. 녹십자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옛날에 뭐가 있었냐면 애기들 그 애기 태어났을 때 저거를 보관을 해서 그 나중에 병나면은 이걸 활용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게 커다란 원통에 보관함처럼 해놓고 온도를 항상 낮게 마이너스라고 해야 되나? 마이너스 온도죠. 항상 낮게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이 회사들이 도산을 하니까 없어졌단 말이죠. 그래서 만약 이걸 할 정도가 되려면 비용을 좀 크게 받고, 차라리 비용을 크게 받고, 옛날에 몇백만 원짜리 이런 거 있었는데 이러지 말고 한 1,000만 원 받고, 진짜 제대로 안 되면은 처벌받는 조항 같은 걸 만들면은 그러면은 이제 할만한데, 그러지 않고서는 이건 사면 안 된다. 잠깐만, 시간이 여기서 한번 끊고 나머지도 한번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한성이었습니다.